자, 어서오세요. 살짝 미친 남자 밥테일 채널입니다. 오늘은요, 야구 동영상을 한번 봐보려고 해요. 자, 근데 야구 동영상은 뭔가 혼자 봐야 될 것 같지 않나요? 야구를 응원하는 팀이 지면은 뭔가 부끄러우니까 혼자 봐야 하는, 남에게 보여주면 안 되는 동영상을 공적인 장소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무슨 동영상이건 간에 뭘 보려면은 볼 수 있는 화면이 필요하겠죠? 예를 들어 뭐 핸드폰, 노트북이라던가 컴퓨터 같은 화면이 나오는 기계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태블릿 PC, 노트북이죠 뭐 그런 걸 준비했어요. 자, 이걸로 그냥 카페 같은데 공적인 장소 가서 그 있잖아요, 그 야구 동영상 딱 틀어놓고 이렇게 쓱 보면은 미친 사람 취급받겠죠? 자, 그래서 저는 이 노트북의 화면을 저만 볼 수 있는 그런 노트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이거 노트북 그냥 막 뜯어가지고 이 안에 화면이 있는데 그 화면에 붙어있는 스티커 하나만 떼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호하고 있는 그 유리를 옛날에 이미 뜯어가지고 노트북 뜯은 거랑 뭐 다를 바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여기 붙어있는 스티커만 떼면은 끝입니다.
왜 울어?
왜 이렇게 안 떨어져?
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. 내 이름은, 내 이름은, 내 이름은 캔디. 나 혼자.
20 minutes later.
노트북 화면에 있는 스티커를 떼니까 그냥 하얘졌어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걸 갖다 대면은, 자, 근데 여기서 더 신기한 게 필름을 돌리면은, 오, 초신기해. 자, 오늘의 목적은 카페 같은 공공장소에서 그 야구 동영상을 보는 거였죠. 그래서 제 생각은 안경에다가 이 아무도 볼 수 없는 화면을 오직 이걸로만 볼 수 있으니까 이 필름을 여기다가 붙이고 이걸 보면은 나밖에 볼 수 없다. 자, 근데 지금 여기에 뭔가 스티커 같은 게 엄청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끈적끈적한데 이거를 한번 제거를 먼저 할게요. 근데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는 유기용제, 이 끈적끈적한 거를 제거할 수 있는 유기용제가 필요한데, 예를 들어서 살충제, 아무튼 그런 비슷한 느낌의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이 끈적끈적거리는 거를 싹 다 녹일 수 있습니다. 아무튼 한번 그걸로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지금 없어. 집 가야 돼.
자, 안경이 완성되었는데요. 이 앞에 살짝 끈적인 게 남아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냥 이 상태에서 보면은 하얀색이잖아요. 근데 이 안경을 끼고 보니까 흐리긴 해도 볼 수 있어요. 8시 15분이라는데? 보이십니까? 나는 보여. 자, 신기하지 않나요? 이게 바로 편광 필름이라는 건데 빛을 일정 각도의 빛만 통과시켜가지고 이렇게 저만 화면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안경으로 만든 거죠. 자, 근데 이거 왜 만들었죠? 야구 동영상 당당하게 보려고.